제이십오 관세음보살보문품 제일 장 관세음의 이름에 대하여 묻고 대답하다. 이때 무진의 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편 어깨를 걷어 올리고 부처님을 향하여 합장하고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관세음보살은 무슨 인연으로 이름을 관세음보살이라고 하나이까? 부처님께서 무진의 보살에게 말씀하시었다. 선남자야, 만일 한량없는 백천만억 중생이 여러 가지 고뇌를 받을 때에 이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듣고 일심으로 그 이름을 부르면 관세음보살께서 즉시 그 음성을 듣고 그들을 다 해탈을 얻게 하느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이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받들면 그 사람이 혹시 큰 불 속에 들어가더라도 불이 그를 태우지 못할 것이니 이것은 관세음보살의 신통한 위력 때문이니라. 만일 큰 물속에 떠내려가게 되더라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곧 얕은 곳에 닿게 되느니라. 또 백천만억 중생이 있어서 금은 유리 자거만호 산호 호박 진주 등의 보물을 구하기 위하여 큰 바다에 들어갔을 때 가령 폭풍이 불어 그 배가 아귀인 나찰들의 나라에 떠내려가게 되더라도 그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는 이가 있다면 이 사람들은 다 나찰들의 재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으리니 이러한 인연으로 관세음보살이라 이름하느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처형을 당하게 되었을 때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칼과 몽둥이가 곧 조각조각 부서져서 그 피해로부터 능히 벗어나게 되느니라. 혹은 삼천대천국토에 가득 찬 야차와 나찰들이 와서 사람을 괴롭히려 하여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으면 그 악한 귀신들이 악한 눈으로 보지도 못하거늘 하물며 어찌 해칠 수가 있겠느냐. 또 어떤 사람이 죄가 있거나 죄가 없거나 손발이 수갑에 채워지고 목에 칼이 세워지고 그 몸이 쇠사슬로 묶였더라도 관세음보살의 이름만 부르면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끊어지고 부서져서 곧 벗어나게 되느니라. 만일 삼천대천국도 가운데서 흉악한 도적떼가 가득 찼는데 장사하는 한 주인이 많은 상인 들을 이끌고 귀중한 보물을 간직하여 가지고 험한 길을 지나갈 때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말하기를 여러 선남자들이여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대들은 오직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라. 그리하면 이 보살이 능히 중생들의 두려움을 없애주리니 그대들이 만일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이 도적들의 재난을 무사히 벗어나리라 하여 여러 상인들이 이 말을 듣고 모두 함께 소리를 내어 나무 관세음보살라고 부르면 그 이름을 부른 인연으로 곧 도적들의 해침을 벗어나게 되느니라. 무진의야 관세음보살 마하살의 신통한 위력은 이와 같이 높고 커서 훌륭하니라. 만일 어떤 중생이 음욕이 많더라도 항상 관세음보살을 생각하고 공경하면 곧 음욕을 여의게 되느니라. 또 만일 어떤 중생이 성내는 마음이 많더라도 항상 관세음보살을 생각하고 공경하면 곧 성내는 마음을 여의게 되느니라. 만일 어떤 중생이 어리석음이 많더라도 항상 관세음보살을 생각하고 공경하면 곧 어리석은 마음을 여의게 되느니라. 무진의야 관세음보살은 이와 같이 큰 신통한 힘과 이 실력이 있어서 이롭게 함이 많으니 중생들은 항상 마음으로 관세음보살을 생각할지니라. 또 만일 어떤 여인이 아들 낳기를 원하여 관세음보살님께 예배하고 공양하면 곧 복덕과 지혜를 갖춘 아들을 낳을 것이요 만일 딸 낳기를 원한다면 곧 단정하고 잘생긴 딸을 낳게 되리니 이는 덕의 근본을 잘 심었으므로 여러 사람의 사랑과 존경을 받으리라. 무진의야 관세음보살은 이와 같은 힘이 있느니라. 만일 중생들이 관세음보살을 공경하고 예배하면 복이 헛되지 않으리니 그러므로 중생은 모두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반드시 받들어야 하느니라. 무진의야 만일 어떤 사람이 육십이억 앙하의 모래수같이 많은 보살의 이름을 받들고 또 목숨이 다하도록 음식 의복과 침구와 의약을 공양한다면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이 선남자 선여인의 공덕이 얼마나 많겠느냐? 무진의 보살이 대답하였다. 매우 많겠나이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시었다. 만일 어떤 사람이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받들어 잠깐이라도 예배하고 공양하면 이 두 사람의 복이 똑같아서 조금도 다름이 없으며 백천만억겁을 두고 헤아려도 다 할 수가 없느니라. 무진의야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받들면 이와 같이 한량없고 가히 없는 복덕과 이익을 얻느니라. 무진의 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관세음보살은 어떻게 이 사바세계에 예선온이시며 어떻게 중생을 위하여 설법하시며 방편의 힘으로 하시는 그 일은 어떠하나이까? 부처님께서 무진의 보살에게 말씀하시었다. 선남자야, 만일 어떤 국토 중생을 부처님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관세음보살이고 부처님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벽지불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벽지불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성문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성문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해주느니라. 또 범왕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범왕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제석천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제석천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자재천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자재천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대자재천으로 몸으로 대자재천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대자재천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천대장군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천대장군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비사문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비사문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해주느니라. 또 작은 왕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작은 왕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장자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장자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거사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거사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관리나 재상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관리나 재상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바라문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고 바라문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해주느니라. 또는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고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의 몸으로 나타나 그를 <coughs> 위하여 법을 설해주느니라. 또 장자거사 재상관리 바라문의 부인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부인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동남동녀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동남동녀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해주느니라. 또 하늘 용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사람과 사람 아닌 이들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그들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집금강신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곧 집금강신의 몸을 나타내어 그를 위하여 법을 설해주느니라. 무진의야 이 관세음보살은 이와 같은 공덕을 성취하여 여러 가지 형상으로 여러 국토에 노닐면서 중생을 제도하여 해탈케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들은 반드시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을 공양하여라. 이 관세음보살 마살은 겁나고 두렵고 급한 어려움 가운데서 능히 두려움을 없애주시니 이 사바세계에서는 모두 그를 일러 두려움을 얻게 하여 주시는 분이라고 하느니라. 무진의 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제 관세음보살께 공양하겠나이다 하고 목에 걸었던 백천냥이나 되는 보배구슬과 영락으로 된 목걸이를 끌어 바치며 이렇게 말하였다. 어지신 분이시여, 이 법답게 보시하는 보배구슬과 영락으로 된 목걸이를 받아주옵소서. 이때 관세음보살께서 이를 받으려 하지 않으므로 무진의 보살은 다시 관세음보살께 말하였다. 어지신 분이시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이 영락을 받으소서. 이때 부처님께서는 관세음보살에게 말씀하시었다. 이 무진의 보살과 사부대중과 하늘용야차 건달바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사람과 사람 아닌 이들을 불쌍히 여겨 그 영락을 받으라.
관세음보살이 사부대중과 하늘용 사람과 사람 아닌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그 영락을 받으시더니 두 몫으로 나누어 한 몫은 석가모니 부처님께 바치고 나머지 한 몫은 다보 부처님 탑에 바치었다. 무진의야 관세음보살은 이와 같이 자재하고 신통한 힘을 가지고 이 사바세계에 계시느니라. 이때 무진의 보살이 게송으로 여쭈었다. 거룩한 모습 두루 갖춘 부족하신 세존이시여, 제가 다시 묻사옵나니 그 어떤 인연으로 저 불자도 저 불자를 관세음보살이라 부르나이까. 거룩한 모습 두루 갖춘 부족하신 세존께서 게송으로 무진의 보살에게 대답하되 너는 이제 관음의 미묘한 곳곳마다 알맞게 응하여 나타남을 잘 들으라. 그 보살의 큰 서원이 깊고 넓은 바다 같아 헤아릴 수 전혀 없는 길고 긴 오랜 세월 천만억 많은 부처님을 모시고 받들면서 맑고도 깨끗하온 큰 서원을 세웠느니라. 내가 이제 그대 위에 간략하게 말하리니 그 이름을 듣거나 그 모습을 보거나 지극한 마음으로 간절히 생각하면 헛되지 아니하여 모든 고통 소멸하리라. 가령 어떤 이 사람이 가령 어떤 사람이 해치려는 생각으로 활 타는 불구덩이에 떠밀어서 떨어뜨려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불구덩이 변하여서 깨끗한 연못 된다. 만일 넓은 바다에서 표류되어 흘러가다 용과 귀신 물고기여 무서운 난을 만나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성난파도 속에 서도 죽지 않고 무사하리라. 혹은 수미산 봉우리에서 사람에게 떠밀려 떨어진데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해와 같이 허공중에 머무르며 흉악한 악인에게 쫓기어서 금강산 험한 골짝 떨어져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털끝 하나 안 다치라. 혹은 원하는 도적을 만나 칼을 들고 해치려 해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도적들이 마음 돌려 자비심을 일으키며 나라법에 잘못 걸려 형벌받아 죽게 돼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칼과 창이 조각조각 끊어지고 부서지라.
감옥 속에 갇혀버린 죄인되어 손과 발이 영틀에 묶였더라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저절로 그것들이 시원스레 풀려나서 몸과 마음 편안하리. 저주와 주문 독약으로 몸을 해치려 할 때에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도리어 해독이 본인에게 돌아가리. 악한 나찰 동룡들과 여러 귀신 만날지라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모두들 해치지 못하고 물러가리라. 사나운 짐승들이 떼를 지어 몰려와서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이 무섭더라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사방으로 뿔뿔이 달아나고 물러가며 독사와 살모사와 무서운 독충들이 독한 기운 불꽃처럼 몸 안에서 뿜을지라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소리 듣고 스스로 피해서 물러가리라. 검은 구름 모여들어 천둥 일고 번개치면 우박과 소나기가 쏟아져 퍼붓더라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즉시에 먹구름이 걷히고 흩어지리라. 중생들이 어려운 고액을 만나 한량없는 괴로움을 받을지라도 관세음은 미묘하신 지혜의 그 힘으로 인간 세상 온갖 고통 소멸하여 편안하고 행복하게 구원하리. 진통력도 갖추시고 지혜방편 널리 닦아 시방세계 모든 국토 여러 몸을 놔두시니 가지가지 약한 길에 지옥악의 축생들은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모든 고통들을 관세음은 차츰차츰 모두 다 없애리라. 진실한 관찰이며 맑고도 깨끗한 관찰이며 넓고 크신 지혜로서 관찰하심과 가엾이 관찰함과 인자하게 관찰함을 언제나 항상 원하고 우러러 볼지니라. 때없이 청정한 빛 지혜의 태양 모든 어둠 몰아내고 능히 재앙의 바람과 불과 불을 굴곡시키고 이 세상을 넓고 밝게 비추느니라. 자비하신 계율은 우레어 진동함이요 자애로운 마음은 미묘한 구름이라. 감노의 법비 내려 번뇌의 활활 타는 뜨거운 불꽃들을 모두 꺼서 없애느니라. 나쁜 일로 소송당해 관청에 나가거나 무섭고 겁이 나는 전쟁터에 있을지라도 관세음을 생각하고 크게 부른 그 힘으로 원수들이 모두 다 흩어지고 물러가리라. 미묘하게 중생들을 가르치는 자비음성 인간 세상 굽어보는 거룩하신 음성이며 청정하신 음성이며 바다의 파도같이 언제나 새로운 진리의 음성이며 세세간의 미혹과 어둠 초월한 음성이니 그러므로 모름지기 항상 부르고 생각하여 잠깐 사이 한순간도 의심하지 말지니라. 관세음은 거룩하고 청정한 성인이기에 고통과 번뇌 죽음과 질병 불행한 운을 당할 때에 능히 믿고 따르며 의지할 바 되느니라. 일체의 모든 공도 두루 다 갖추시고 자비하신 눈으로 중생들을 보살피시는 관세음의 크신 공도 바다처럼 한량없나니 마땅히 머리 숙여 공경하고 예배하여라. 이와 같이 인간 세상 슬피 여기사 오는 세상 부처님 되실 것이니 온갖 고통 없애주는 관음보살께 목숨 다해 지심으로 절하옵니다. 세사제왕 스승 사문 확장비구는 세상 사람 모든 공양 받으시옵고 한량없는 오랜 겁을 닦고 행하여 높은 진리 바른 깨우침 이루시었네. 관음보살 대자비여 거룩한 스승 아미타불 왼쪽이나 오른쪽 서서 아미타불 도우시며 여환삼매로 온갖 국도 부처님을 공양하시네. 서방의 극락이란 정토 있나니 그곳에는 중생들의 인도자이신 아미타 부처님이 설법하시며 모든 중생 구원하며 살고 계시네. 극락세계 그곳에는 남녀간의 정욕 없나니 불자들은 아름다운 서방정토와 생하여서 맑고도 깨끗하운 연화대에 앉게 되도다. 거룩하온 아미타불 부처님께서는 깨끗하고 영영한 연꽃봉우리 사좌자 높은 곳에 앉아 계시니 살라나무처럼 빛나시도다. 또한 다시 이 세계의 스승께서는 삼계에선 비할 데 본래 없으니 나도 이제 그 공적자 공덕장 찬미하옵고 어서 빨리 거룩하고 자비하신 관세음처럼 가장 높은 공덕인이 되려 합니다. 이때 지지보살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에 나아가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만일 중생들이 관세음보살 보문품의 걸림없는 행동과 널리 펴보이고 나타내는 신통한 힘을 듣는다면 이 사람의 공덕은 적지 아니함을 마땅히 알겠나이다. 부처님께서 이 보문품을 설하실 때 대중 가운데 팔만 사천 중생이 모두 비할 바 없이 평등한 부처님의 지혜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마음을 일으키었다.